유아유치부 9월 넷째 주 주일 예배를 시작합니다. 우리 함께 찬양해요.
너를 부르시는 예수님께 나아가 그 따스한 이름 나 불러봅니다. 내 모습 이대로 나를 안아주시니 그 품 안에 안겨 나 예배합니다. 나는 찬양해요. 나는 경배해요. 온 마음과 뜻 다해 나 예배합니다. 나는 찬양해요. 나는 경배해요. 온 마음과 뜻 다해 나 예배합니다. 나는 찬양해요. 나는 경배해요. 온 마음과 뜻 다해 나 예배합니다. 나는 찬양해요. 나는 경배해요. 온 마음과 뜻 다해 나 예배합니다. 나 예배합니다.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해요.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우리 함께 찬양해요.
찬양해 하나님을 찬양해. 사랑해 하나님을 사랑해. 사랑해 하나님 날 사랑해. 사랑해 하나님 널 사랑해. 다 함께 하나님을 찬양해. 소리 높여 찬양해요. 다 함께 하나님을 사랑해. 우리들을 사랑하는 하나님. 예! 찬양해 하나님을 찬양해. 뚜루뚜뚜루루. 사랑해 하나님을 사랑해. 뚜루뚜뚜루루. 사랑해 하나님 날 사랑해. 뚜루뚜뚜루루. 사랑해 하나님 널 사랑해. 뚜루뚜뚜루루. 다 함께 하나님을 찬양해. 소리 높여 찬양해요. 다 함께 하나님을 사랑해. 우리들을 사랑하는 하나님. 예! 찬양해 하나님을 찬양해. 뚜루뚜뚜루루. 사랑해 하나님을 사랑해. 뚜루뚜뚜루루. 사랑해 하나님 날 사랑해. 뚜루뚜뚜루루. 사랑해 하나님 널 사랑해. 뚜루뚜뚜루루.
하나님이 인도하세요. 오늘의 말씀은 시편 23편 1절에서 2절 말씀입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아멘. 우리 친구들, 오늘의 말씀 속에 다윗은 자신을 이 동물로 표현했어요. 무엇일까요? 양이에요. 양은 하얀 털이 아주 아주 많아요. 그래서 이 털로 따뜻한 옷을 만들어서 입어요. 양은 눈이 많이 나빠요. 그리고 길을 잘 찾지 못해요. 그래서 앞에서 인도해주는 목자가 꼭 있어야 해요. 오늘도 양들은 푸른 초원에서 맛있는 풀을 뜯고 있어요. 이 양들에게는 목자가 있어요. 양은 눈이 나빠서 멀리까지 보지 못하고 바로 눈앞의 움직임만 볼 수 있었어요. 그래서 눈이 나쁜 양들에게는 목자가 꼭 필요해요. 또한 양들은 잘 넘어지고 넘어지면 혼자 일어나지 못했어요. 그래서 양은 넘어지며 일으켜줄 목자가 꼭 필요해요. 일으켜준 후에도 바로 똑바로 잘 걷지 못해서 잘 걸을 때까지 기다려줘야 해요.
초원에 큰일이 일어났어요. 양들이 풀을 먹고 있는 그곳에 늑대가 나타난 거예요. 목자는 깜짝 놀랐어요. 무섭지만 혼자 도망가지 않았어요. 그리고는 생각했어요. 늑대가 우리 양들을 해칠지 몰라. 어서 이 사실을 다른 사람들에게 소리쳐서 알려야겠어. 그리고 양들을 빨리 안전한 곳으로 데리고 가야겠군. 그래서 목자는 소리쳤어요. 늑대가 나타났다! 늑대가 나타났다! 목자는 빠른 속도로 초원을 뛰어다니며 양들을 인도해서 안전한 우리 안으로 피하게 했어요. 양을 푸른 풀밭에 물가로 쉴 수 있게 인도했어요. 선한 목자는 자신의 양들을 위해서 끝까지 보호해주고 좋은 곳으로 인도해 주었어요. 베들레헴에 살고 있는 이새의 막내 아들 다윗이에요. 다윗은 언제나 어디서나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하나님을 높여드렸어요. 다윗은 목자였어요. 양들아, 여기 좀 봐. 싱싱한 풀들이 가득해. 맛있게 먹고 쉬렴. 다윗은 양들을 잘 돌봐 주었어요. 우와, 하나님께서 만드신 아름다운 세상이야. 두둥실 떠있는 구름도 쭉쭉 높이 솟아난 나무도 모두 모두 하나님의 솜씨를 나타내고 있어. 정말 놀라워. 하나님, 아름다운 세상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윗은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다윗이 양들을 돌보고 있을 때 갑자기 커다란 사자가 나타났어요. 다윗은 무서웠지만 냈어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다윗은 주변에 있는 돌을 주워서 물매를 만들어 사자에게 던졌어요. 다윗이 던진 물매를 맞고 사자가 쓰러졌어요. 하나님, 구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은 다윗을 늘 지켜주시고 인도해 주셨어요. 우리 친구들, 다윗은 양들을 좋은 곳으로 인도하는 목자였어요. 다윗은 이것을 생각하며 하나님을 목자로 노래했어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우리는 약해서 목자 되신 하나님의 보호가 필요해요. 하나님은 우리를 좋은 길로 인도하세요. 또 예수님은 어떠한 상황에서도 우리를 버리지 않으시는 좋은 선한 목자 되세요. 우리를 인도하시는 하나님, 또 항상 선한 목자 되신 예수님을 하나, 둘, 하나, 둘 따라가는 우리 친구들 되어요. 기도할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푸른 풀밭과 쉴만한 물가로 인도해 주시는 하나님, 하나님이 우리의 목자이시고 우리를 인도하시니 너무너무 감사해요. 목자이신 하나님만 따라가는 어린이 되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함께 주기도문을 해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